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주제는 복근 운동과 뱃살 감량의 관계입니다. 제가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을 지도하는 모습을 보다 보면 늘 아쉽게 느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복근 운동에 대한 잘못된 통념입니다. 수많은 방송이나 피트니스 센터에서 뱃살을 빼기 위한 방법으로 윗몸 일으키기나 레그 레이즈 같은 복근 운동을 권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뱃살을 줄이기 위해 복근 운동을 열심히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리자면 복근 운동만으로는 뱃살을 빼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국소 지방 감소, 즉 특정 부위의 지방만 선택적으로 빼는 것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복근 운동은 복근의 근육을 단련시킬 수는 있지만 그 위를 덮고 있는 피하 지방을 직접적으로 연소시키지는 못합니다. 결국 뱃살을 빼려면 전체적인 체지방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며, 이를 위해서는 적절한 식이 조절과 유산소 운동, 그리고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 에너지를 얻는 원천은 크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생성하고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운동은 크게 무산소 운동과 유산소 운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무산소 운동에서는 어떤 에너지원이 쓰일까요? 무산소 운동에서는 주로 탄수화물이 사용됩니다. 단백질도 쓰이긴 하지만 이는 탄수화물이 고갈된 경우 보조적으로 이용될 뿐이고 그 비율도 전체 에너지 사용량의 오에서 십 퍼센트 미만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무산소 운동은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을 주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유산소 운동은 어떨까요? 유산소 운동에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모두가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다만 단백질은 주 에너지원은 아니며 탄수화물과 지방이 주요 에너지원입니다. 그리고 지방은 유산소 운동에서만 사용된다는 걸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산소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가장 큰 차이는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산소를 이용하느냐 아니냐에 있습니다. 즉, 무산소 운동은 산소를 사용하지 않고 유산소 운동은 산소를 사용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지방은 산소가 있어야만 분해되어 에너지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지방 연소는 유산소 운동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무산소 운동일까요? 유산소 운동일까요? 윗몸 일으키기 같은 복근 운동은 무산소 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헬스장에서 하는 대부분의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근력 운동들도 무산소 운동에 속합니다. 즉, 이와 같은 무산소 운동들은 지방을 직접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뱃살을 빼기 위한 목적으로 복근 운동을 반복해온 분들이 있다면 안타깝게도 그동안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관련된 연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육십 년도에 칸즈 박사 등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특정 부위의 운동만으로는 그 부위의 지방이나 사이즈를 줄일 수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는 이후 수십 년간 특정 부위 지방 감소가 불가능하다는 학설의 중요한 근거가 되어왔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에 로드리고 박사 등이 발표한 연구에서는 총 천팔백팔십삼 편의 논문을 검토한 뒤 열세 편의 연구를 선정해 메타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천백오십팔 명의 남녀가 특정 부위 근력 운동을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하 지방 감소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팔, 복근 등 특정 부위의 근력 운동은 근육은 발달시킬 수 있으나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전신적인 유산소 운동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이미 육십오 년 전부터 복근 운동만으로 뱃살을 빼는 것은 효과가 없다는 사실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기 위해 복근 운동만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상을 종합해보면 복근 운동은 무산소 운동이고 무산소 운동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복근 운동을 하더라도 배에 쌓여있는 지방을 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방은 국소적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지방 연소는 전신적으로 일어나며 유전, 호르몬, 체질 등의 영향으로 어디서부터 빠질지 순서가 사람마다 다를 뿐입니다. 즉, 우리 몸은 특정 부위만 선택적으로 지방을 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근 운동의 진짜 문제는 단순히 효과가 없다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보다 심각한 문제는 복근 운동이 다양한 부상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윗몸 일으키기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작 중 손을 깍지 끼고 머리를 감싸 안아 당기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때 과도하게 목을 굽히거나 힘껏 당기면 경추 신경 손상이나 목 근육 염좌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크런치 동작에서 턱을 과도하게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는 자세는 상해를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윗몸 일으키기는 상체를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허리를 과도하게 굴곡시켜 요추 디스크에 높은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시작할 때에는 허리가 바닥 쪽으로 강하게 눌리면서 디스크가 뒤쪽으로 밀려나기 때문에 추간판 탈출증의 위험을 높입니다. 그리고 레그 레이즈의 경우 다리를 올리고 내리는 과정에서 복근보다는 주로 엉덩이 굴곡근이 과도하게 사용됩니다. 이로 인해 요추를 앞쪽으로 끌어당겨 요추전만이 심해지고 결국 허리 통증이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대부분의 복근 운동은 복압을 상당히 증가시킵니다. 과도하게 복근 운동을 반복할 경우 탈장, 골반저 근육 손상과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과도한 빈도의 훈련은 근섬유의 미세 손상, 근육통, 염좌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국 복근 운동은 잘못 수행하면 효과적이지 않을 뿐 아니라 상해 위험이 매우 높은 운동이라는 점을 반드시 인식하셔야 합니다. 관련된 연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션펠드 박사 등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크런치와 같은 복근 운동은 동작 한 번당 척추에 최대 이천 뉴턴에 달하는 압박력을 가할 수 있으며, 이는 미국 국립산업안전보건연구원이 제시한 안전 기준치를 초과하는 수준으로 디스크의 퇴행이나 탈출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특히 이 연구에서는 반복적인 척추 굴곡, 요추 내압 상승, 그리고 근육 불균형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요추뿐 아니라 흉추와 경추까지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복근 운동이 상해를 유발할 수 있다는 다양하고 수많은 연구들이 보고되어 오고 있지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복근 운동은 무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뱃살을 뺄 수 없습니다. 또한 지방은 국소적으로 빠지지 않으며 배의 체지방 감량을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 식이조절, 근력 운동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더불어 복근 운동은 잘못 수행할 경우 목, 허리 등 척추 부상과 복압 상승으로 인한 탈장 위험까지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현명한 운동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